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참 비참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언제가 제일 비참할까요? 돈이 좀 없는 것도 비참하지만 더 비참한 것은 몸이 아플 때겠지요. 몸이 아파서 고통스러울 때, 진통제를 의존해도 안 되고 또 때로는 암 진단을 받게 되거나 때로는 또 의사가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다고 얘기할 때, 고통이 길어질 때 굉장히 사람이 비참해지고 그래서 스스로 자기 생명을 마감하려고 막 그 지경까지 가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인간이 참 비참해질 때가 많이 있는데, 더구나 또 이제 언제가 힘들까요? 제가 볼 때는 그 장애인 아이를 출산하고 낳았을 때 그 엄마의 심정이 어떨까? 건강하게 태어날 아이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고 또 그것도 심한 장애가 될 때에 그리고 그런 지켜보는 엄마 아빠가 정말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일생을 그 엄마가 부모 노릇을 해야 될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 하는 생각을 한두 번 해본 적이 아닙니다. 이런저런 일로 어려움을 겪게 되면 우리 속에 무슨 생각이 찾아오느냐 하면은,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겪게 합니까? 어쩌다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을 맞이해야 됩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그러면서 속상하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은 이게 여러 가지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그때 하나님에 대해서 등을 돌리기 시작하고 실망하는 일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실망했다는 이 단어는 정말 우리가 실망이라는 길목에서 면제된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일생 동안 살아가며 실망할 일이 없다. 나는 그곳에서 면제되지 않고 여전히 나도 실망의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될 사람 중에 하나란 말이지요. 우리 모두는 정말 형통하고 평탄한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실망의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할 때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얘기지요. 심지어 예수 잘 믿는 가정에서도 또 실망할 일이 찾아오는 거예요. 아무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실망의 고비가 하나 넘어가면 또 다른 실망할 만한 일이 나를 찾아와서 나를 충격을 주고 나로 하여금 여러 가지 힘들게 세상에서 버텨야 되는 그런 일이 우리 모두의 삶의 현장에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실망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 한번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너희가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만 하나 있어도 저 산을 옮길 수 있다고 말씀했는데 과연 그게 이루어질까? 아니, 믿음이 있다고 산이 옮겨진다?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거기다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면 들어주겠다. 두세 사람 아니라 10명, 20명이 나를 위해서 붙어서 기도해주고 수많은 사람들이 내 병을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주는데 여전히 우리는 병과 싸워야 되고 낫지 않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지요. 그럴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건 뭐냐 하면 실망이라는 단어가 나도 몰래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번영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건강하기는커녕 점점 몸은 더 아파오고 번영하기는커녕 점점 삶이 더 피폐해져 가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겪으면서 수많은 문제 속에서 고통을 가지고 싸우는 것이 우리 인생 현장이에요. 마치 질병에 들어서 아이를 고칠 수도 없고 수술할 수도 없고 그런 아이를 지켜보는 그 엄마의 심정처럼 우리 모두가 때로는 상황은 다르다 할지라도 모두의 우리 마음속에는 적잖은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나 어떡하라고 이러십니까? 우리 애들 어떡하라고 이러십니까? 하는 그런 적잖은 실망이 우리를 찾아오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왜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이제 하다가 과연 하나님이 그러신 분인가? 과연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인가? 역사에 나타나지 않는 분인가? 하나님은 손끝도 까딱하지 않고 우리를 바라만 보고 계시는 분이실까? 조금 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런 갈등을 가지고도 성경으로 들어가 보면 성경에 하나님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는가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첫 번째는 과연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분인가 하는 질문을 드리면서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숨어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끊임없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시고 나타나셨거든요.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하시는 게 뭐가 있어? 하나님이 있으면 우리 집에 애들이 왜 이래? 자꾸 이런 원망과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향해서 지금 뭔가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래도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뭐예요? 이 문제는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면 먹지 말라고 명해놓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아담 하와가 범죄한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깨어진 거예요.
하나님하고 친하게 지내야 될, 교제하며 아름답게 동행하며 지내야 될 이 아담 하와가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깨진 것이 인간의 불행의 시작입니다. 하나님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깨지면서 인간의 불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타락이 온 겁니다. 결과 어떻게 됩니까? 본인들도 불행이지만 문제는 본인들의 아들 때까지 그 죄가 내려갑니다. 가인을 놓았습니다. 또 셋을 놓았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가인이 동생의 제사 문제를 가지고 질투를 느껴서 들판으로 데려가서 돌로 쳐 죽입니다. 형이 동생을 돌로 때려서 죽이는 이런 사건이 벌써 에덴 동산 이후에서 일어난 것이잖아요. 아니, 아버지 어머니가 죄를 짓고 나니까 이 동생들에게까지, 그 집안에까지 이런 죄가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좋지 않은 일이 그 가문에서 연결되고 있잖아요. 그 저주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깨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악한 마귀의 유혹을 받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껴안고 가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크고 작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픔과 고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뭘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시면 구약의 그 많은 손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나는 이렇게 일해왔고 이렇게 너희들을 보호했고 너희들을 이렇게 먹였고 너희들에게 이렇게 자녀들을 주시지 않았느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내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은 여전히 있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더 중요한 얘기는 이 부분으로 나갑니다. 하나님께 실망한 인물을 찾는다면 요셉이야말로 얼마나 실망할 사람입니까? 요셉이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꿈을 꾸는 거예요. 보니까 자기에게 와서 막 절을 하는 그 형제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야, 이거 무슨 꿈이 이러냐. 막내인 나한테 형들과 아버지 어머니까지 절을 하는 거예요. 꿈 얘기를 했더니 형들이 이것 봐라 해가지고 막 재수없다 그러면서 애들 쥐어박아가지고 끌고 막 나중에 아버지 심부름을 온 이 요셉을 이놈 잘됐다 잡아가지고 구덩이에 파놓은 물이 없는 그 우물했던 자리에다가 집어 묶어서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고서 위에서 들려오는 얘기가 죽이자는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 큰형이 죽이지는 말자.
마침 그때 애굽으로 내려가는 상인들이 내려오니까 차라리 저 녀석을 노예로 팔아버리자. 그래서 노예로 팔려가는 겁니다. 형, 형하고 아무리 뒤돌아가면서 막 울며 울며 매달려도 매정한 형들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애굽까지 끌려 내려가서 노예 상인들에 의해서 팔려간 것이 보디발이라고 하는 아주 고위층의 집으로 팔려간 겁니다. 그래도 일이 쓸만하고 애가 쓸만하니까 자꾸 집안의 일을 다 맡겨서 어느 정도 안정되게 그 나라 말도 익히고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집에 부인이 야를 보고 자꾸 옷을 벗고 달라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이 옷을 벗기니까 그냥 웃옷을 벗어 던져놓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나 이러면 안 됩니다. 주인 어른 알면 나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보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하고 나오니까 이 여자가 좀 민망하잖아요. 그러니까 미투로 걸어버린 거야. 미투로. 그래가지고 그 미투 원조가 그 보디발 부인이에요. 그죠? 이 편내가 동치미 맛을 알아가지고 동침하자고 동침하자고. 그러니까 동침을 안 했더니 결국은 감옥에 가잖아요. 진짜 억울하게 간 거예요. 손도 한 번 못 잡아봤는데, 애들 많을 때 입도 한 번 안 맞춰봤는데 감옥으로 간 거예요. 이럴 때 요셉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뭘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왜 숨어 계십니까? 그런 나날을 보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마침 또 감옥에서도 꿈꾸는 사람이 있어서 꿈 해몽을 해주었더니, 꿈 해몽대로 한 사람은 사형을 당하고 한 사람은 복귀해가지고 왕 곁으로 나가면서 하는 말이, 내가 나가면 너 바로 빼준다고 얘기하고 약속했는데 3년이 지나도록 자기를 구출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럴 때 요셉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뭐 하고 있습니까? 왜 숨어 계십니까? 하나님 나 실망했습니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때가 되어서 이제 바로 왕이 꿈을 꾸잖아요. 왕의 꿈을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술객들과 박사들을 다 모시고 와도 왕이 꾼 꿈을 해석을 못하는데, 그때 술 맡은 관원이, 왕이여 제가 부끄럽지만은 잠시 잘못해서 감옥에 있을 때 내 꿈을 해석해 주었고 맞춘 청년이 있습니다. 빨리 데리고 와라. 그래서 수염을 깎이고 죄수복을 벗기고 괜찮은 옷으로 입혀가지고 목욕을 시켜서 왕 앞에 나가서 왕이 꾼 꿈을 해석해 주잖아요. 그 꿈의 내용은 7년 동안 풍년이 올 것입니다.
또 7년 동안 흉년이 올 것입니다. 그걸 대비하십시오 하니까 왕이 기가 막힌 꿈 해석을 듣고 그 자리에서 인장 반지를 빼주면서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왕의 자리일 뿐이다. 네가 이 나라의 모든 국가의 일을 돌봐라. 총무로 임명을 한다. 그래서 총무가 됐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양식이 없으니까 그 풍년에 모아뒀던 양식이 막 쌓여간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됩니까? 이제 형들이 양식 사러 오잖아요. 예언대로 꿈대로 형들이 와서 그 앞에 넙죽 절을 하잖아요. 형님들은 나를 팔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악한 사건을 선으로 바꾸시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했잖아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정말 사랑으로 형님들의 조카들까지 내가 다 돌보겠습니다. 그래서 70인 가족들을 다 초청해서 이민 오게 해가지고 같이 사는 얘기로 창세기에 끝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시잖아요. 하나님은요, 안 좋은 사건과 꼬여있는 사건과 숨어있는 사건과 억울한 사건과 섭섭한 사건들을 다 모아서 종합해가지고 결론을 돌출할 때는 선한 결론을 내주시는 거예요. 더 잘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얘기는 또 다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다윗 왕이 굉장히 유명한 왕입니다. 이스라엘 왕 중에 최고의 왕은 다윗 왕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 솔로몬이 왕위를 계승하잖아요. 여러 아들들 중에서 그것도 첩의 아들인 솔로몬이 왕위를 서자가 대를 이어서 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준비해 준 자리에서 왕위를 물려받는데 수조 원을 그에게 유산으로 물려줍니다. 성전 지으라고 엄청난 자금을 아들에게 물려주는데 그 자금을 가지고 동원해서 어마어마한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성전을 아버지가 물려준 자금을 가지고 성전을 잘 짓고 그리고 1,000 번제까지 드려서 하나님이 그 밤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아, 너의 기도를 내가 받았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지혜를 구하게 되었고 그는 지혜를 얻게 된 지혜의 왕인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당대 최고의 부자였습니다. 돈 많지요. 머리 좋지요. 학위 다 가졌지요. 권력 있지요. 궁궐 있지요.
이렇게 솔로몬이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 중에서 솔로몬보다 더 부귀영화를 누려본 사람이 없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며칠을 와서 아프리카에서 와서 보고 가면서 아쉬워서 하는 말이 역대하 6장 7절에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나는 저분의 얼굴을 뵈려고 며칠을 왔다가 또 며칠을 가는데 너무너무 아쉬워서 조금 더 보고 싶고 하루라도 더 보고 싶은데 또 나라의 명을 받고 왔으니까 가는 거예요. 가면서 하는 얘기가 당신 앞에 서 있는 그 지혜를 듣는 당신들은 얼마나 복된 줄 아느냐 할 정도로 솔로몬을 얼굴 보는 것만 해도 그분의 음성 한번 듣는 것만 해도 복되다고 칭찬하며 부러워했던 왕인데 어느 날 이 솔로몬이 맛이 가기 시작한 거야. 어느 날부터 이 솔로몬이 맛이 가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장엄하게 기도하며 예배드렸던 그 예배에 은혜 받았던 그 솔로몬이 그 예배의 은혜는 어디로 다 도망가고 지혜를 담았던 잠언을 다 팽개치고 그 시편의 수많은 찬양들을 다 내려놓고 부인들하고 놀기 시작하는 거야. 부인이 무려 700명을 둔 거야. 놀라지도 않으시네 또 하니까. 거기다가 또 첩이, 부인이 너무 많다고 자꾸 얘기하니까 그러면 첩으로 두어라. 첩을 300명을 둔 거야. 1000명인 거야. 그러면 하루 저녁에 하나씩 바꿔도 3년 정도 돼야 한 번 차례가 돌아올 정도로 처첩이 그렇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왕 앞에 나가려니까 얼마나 준비해갖고 나갔겠어요. 얼마나 가진 애교를 다 떨었겠어요. 막 솔로몬을 붙들고 오빠, 솔로몬 오빠, 부탁이 있어. 뭐야? 내가 우리 고향에서 섬기던 그게 있는데 여기 와서 내가 못하니까 죽겠어. 오빠는 나 안 만나주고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고향에서 섬기던 바알신 좀 섬기게 해줘. 아스타롯도 섬기게 해줘. 밀곰도 섬기게 해줘. 이런저런 자기들의 섬기는 신을 다 가지고 와서 섬겨달라고 매달리니까 그래 그래 허락을 하나 둘 해줬더니 온 예루살렘 도시를, 궁궐 주변을, 성전 주변을 우상으로 들끓는 세계가 되고 말았던 거예요. 이때부터 솔로몬의 삶이 기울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맛이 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인들, 자기 아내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들은 우상을 수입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냥 우상 국가가 되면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린 솔로몬 때는 굉장히 하나님만 섬겨왔던 그가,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났던 그가, 누구도 부러워할 수 있는 지혜와 재산과 그런 모든 것을 갖춘 권력을 갖춘 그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타락하기 시작해서 강력한 군주가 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과 등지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대강국 통일 이스라엘이 두 쪽으로 갈라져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면서 전부가 솔로몬에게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솔로몬은 권력, 지위, 돈, 궁궐, 수많은 여인들, 많은 군사들, 경제력 다 가졌습니다. 세상에 눈으로 보고 싶은 것 다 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소유했지만은 솔로몬은 나중에 말년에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다 먹어보고 만져보고 누려보았지만은 다 필요 없더라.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가 이겁니다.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오히려 그 자리가 행복할 수가 있고 그 터널 다음에 하나님께서 밝은, 우리에게 맑은 그리고 더 좋은 축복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정말 돈 때문에 고통당한 분 있습니까? 제가 좀 무이자로 많이 빌려드렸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 때문에 걱정하느냐? 히브리서 13장 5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지금 가지고 쓰고 있는 걸로 족한 줄 알아라. 어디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을 값 있으면 족한 줄 알아라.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더 중요한 말씀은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돈 없어 쩔쩔 매고 있습니까? 돈은 없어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 여러분의 가문에 하나님이 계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결론을 이쯤에서 맺고 싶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실망을 했거나 또 하나님이 계실까 의심을 하거나 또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놓쳐본 분들이 계셔서 하나님하고 친하지 않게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두 가지 인생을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첫 번째, 요셉의 인생을 얘기했습니다. 요셉에게 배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작업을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힘들고 어려운 고단함과 풀리지 않은 것들과 억울함을 하나님이 여전히 지금도 바꾸는 중에 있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얘기는 솔로몬에게 배울 것은, 솔로몬은 누릴 거 다 누려봤잖아요. 금수저 정도가 아니라 금세숫대야에 금그릇에 금방석에 금으로 된 집에 그렇게 파묻혀 살 정도로 풍요와 그런 재벌과 넉넉함을 가지고 살았지만은 결국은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타락한 왕으로서 말년을 우리에게 보여주었거든요. 물론 그 마지막은 또 회개했지만은, 여기서 세 번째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이제 요셉처럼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살 것인가, 솔로몬의 말년처럼 여러분의 인생 말년이 부끄러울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이 너 내게로 오라 하면 가야 될 사람들인데, 우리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도 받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얘기 들었습니다. 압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있다가 좀 있다가 다음에 천천히요. 이번은 아니고요. 조금만 더 내가 세상에 살다가 나중에 생각해보고 오겠습니다 하는 분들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농사가 잘 되었습니다. 곡식을 많이 쌓아두려고 보니까 창고가 모자랍니다. 창고를 더 짓자. 두 가지, 곡식이 많아진 것도 축복이었습니다. 창고를 늘리는 것도 축복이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말이, 내 영혼아, 내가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 평안히 먹고 즐거워하자 할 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야, 너 창고 잘 지었다. 농사 잘 지었다. 너 수입이 많구나. 근데 오늘 밤 너 나하고 같이 가야겠다 하면 네가 만들어 놓은 창고에 그 모든 곡식이 누구 것이 되느냐 질문을 하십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당황하지 마시라고 미리 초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접을 하는 거예요. 영접. 영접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어주시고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내 죄를 용서하셔서, 한편 강도가 죽어가면서 예수님께 부탁하잖아요. 주 예수님, 내가 비록 강도했고 잘못했지만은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용서해 주었잖아요. 그분이 천국 가잖아요. 그것처럼 천국은 내 힘으로 내 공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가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